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멘탈 전도사 천만쌤입니다. 저녁 시간이 다가왔네요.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즐거운 저녁 시간이기 때문에 천만쌤은 늘 행복합니다. 주가에 연연하지 않아요. 저는 연연하지 않고 뭐 그러려니 하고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야기하는 거 여러분들 그냥 참고만 하세요. 다른 유튜버도 마찬가지고 뭐 전문가라는 사람들, 뭐 교수, 애널들 마찬가지니까 참고만 하시고 맹신할 필요 없어요. 뭐 삼성전자 이야기하는데 삼성전자 추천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삼성전자 투자를 안 하는 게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제가 이야기하는 게 뭐 투자를 추천하는 게 아니라 삼성이 이렇게 흘러가는 걸 여러분들에게 설명하는 거지 삼성전자 사라는 거 아니니까 그런 점 오해하지 마세요. 별로 추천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주식 투자는 저는 추천을 안 합니다. 하지 말라고 그래요. 괜히 주식 투자했다가 낭패를 보는 분들이 많더라고. 이 주식 투자를 거의 뭐 도박으로 하다, 도박. 응? 도박으로 하는 분들이 있어요. 뭐 배팅하는 거 보면 거의 뭐 이게 도박판인지 주식시장인지 어떤 때는 헷갈려요. 오늘 코스피가 2520.05, 0.14% 빠졌고 외국인들이 4162억 정도 매도를 했고요. 개인들이 2767억 매수했고 기관이 664억 정도 매수를 했네요. 오늘 LG엔솔이 날이네. LG엔솔 5.7% 올랐습니다. 셀트리온 0.39%, KB금융 0.23, 신한지주 1%, 포스코홀딩스 4.2%, 삼성물산 1.6% 이렇게 올랐습니다. LG화학 3.7% 올랐고 오늘 반도체는 좀 안 좋아요. 삼성 0.56%, 하이닉스 1.17, 현대차 1.4, 기아는 0.49, 우선주 0.23, 네이버 1.9 이렇게 빠졌습니다. 오늘 좀 빠지더라고요, 많이. 코스피는 오늘 좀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줬고 코스닥은 그래도 올랐네요. 0.41% 올랐습니다. 외국인들이 806억 매도를 했고 기관이 117억, 개인들이 1070억 정도 매수를 했습니다. 알테오젠 3.5%, 에코프로비엠 6%, 에코프로 3.8, 삼천당제약 2%, 클래시스 0.57, 그리고 엔케미 2.4% 정도 올랐습니다. HLB는 1% 정도 빠졌고 레인보우 0.96, 리가켐바이오 0.33, 리노공업이 2.39% 정도 빠졌네요. 오르는 종목도 있고 떨어지는 종목도 있고 그렇습니다. 오늘 환율은 1450원, 1450원, 0.65% 정도 빠졌습니다. 달러인덱스 0.24% 빠지고 별로 안 좋네요. 해외를 잠시 볼까요? 보니까 중국 상해지수가 0.08, 심천이 0.97% 올랐네요. 홍콩 항생 1.75, 홍콩 H 1.79, 일본 니케이는 1.17, 그리고 저쪽 섬나라 대만이 0.51% 올랐습니다. 0.51% 올랐다. 뭐 나쁘지 않네요. 전반적으로. 그리고 SK 하이닉스하고 현대차, 기아 등 국내 기업들의 24년 4분기 실적 발표가 이번 주 본격화됩니다. 새해 들어서 글로벌 증시 대비 아웃퍼폼 중인 국내 증시 상승세 탄력이 더해질지 주목을 받고 있는데, 코스피 시가총액 2등 하이닉스가 오는 23일 24년 4분기 실적을 발표를 합니다. 하이닉스 외에도 이번 주 삼성바이오로직스, 현대차, 삼성 SDS 23일이네요. 기아 SDI, 한화오션, 삼성전기, LIG넥스원 24일 날 실적 발표를 합니다. 이번 주 실적 발표 기업 중에 가장 이목을 끄는 곳은 하이닉스네요. FN가에 따르니까 하이닉스의 4분기 매출과 영업이익 컨센이 각각 19조 7천억, 8조 210억이에요. 특히 영업이익은 분기 기준 역대 최대치인데 컨센서스로 나올 경우 앞서서 지난 8일 발표한 삼성의 4분기 잠정 영업이익도 앞설 수 있다, 그런 수준입니다. 증권가에서는 SK하이닉스가 HBM 우위에 힘입어서 시장 전망치에 부합하는 실적을 발표할 것으로 보네요. HBM 수요처가 확산되고 있는데 HBM3 12단 시장 선점으로 하이닉스의 경쟁 우위가 지속될 것이다. HBM4 조기 양산 가능성도 기대감을 높이는 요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조선업종 쪽에도 자동차 업종 역시 시장에서 주목을 받아요. 올해 외국인 순매수에 힘입어서 글로벌 증시 대비 아웃퍼폼 중인 코스피, 코스닥에서 외국인 순매수 1위 종목인 하이닉스를 이어서 한화오션, 기아 이런 쪽이 상위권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한화오션의 올해 4분기 실적 컨센은 매출 2조 9,775억, 영업이익은 1,150억이에요. 대부분의 증권사들이 한화오션의 호실적을 예상을 하는데 목표가를 연이어 올리고 있습니다. 예상보다 빨라진 공정 안정화와 강달러 효과가 4분기 실적 시장 전망치 상회의 주 요인이라고 하죠. 트럼프 집권 이후 미국향 발주 수혜 기업이 될 가능성도 높다고 합니다. 또 증권가에서는 현대차가 올해 4분기 매출 44조 5,583억, 영업이익은 3조 4,198억, 기아가 4분기 매출 26조 6,188억, 영업이익은 2조 8,161억을 기록할 것으로 이제 전망을 하네요.
연간으로는 현대차는 매출 173조 541억, 영업이익은 14조 8326억 이렇게 기록해서 역대 최고 매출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기아는 매출 106조 8732억, 영업이익은 12조 7819억으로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역대 최고치를 이제 기록할 것으로 보이는 거죠. 다만 당초 환율소의 예상에도 판매 보증 충당금도 함께 상승을 하면서 증권가들은 현대차 기아의 4분기 실적이 컨센을 하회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전문가들은 본격적인 4분기 실적 시즌을 맞아서 valuation이 저평가됐으면서도 실적과 성장 모멘텀이 좋은 기업들에게 주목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4분기는 계절적 비수기 시즌인데 통상 earning surprise율이 낮지만은 이는 실적 서프라이즈를 기록하는 종목이 주목받을 수 있다는 그런 환경이라는 뜻이죠. 이전 실적에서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던 종목은 관성을 갖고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하이닉스, KT, 뭐 두산 에너빌리티 이렇게 주목을 해야 한다. 뭐 그런 이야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어떤 하이닉스가 실적이 상당히 좋게 나올 것 같네요. 보니까 삼성전자는 53,400원, 300원으로 결국은 300원이나 빠졌습니다. 상당히 좀 무기력한 모습이었고, 골드만이 오늘 뭐 11만 주, JP 48,000 정도 이렇게 매수를 했는데 JP도 많이 파네요. 16만 주 정도 다이와 46,000 매도를 했어요. 오늘은 뭐 골고루 우선주입니다. 참 여러분, 우선주 외국인들 10만 주, 기관 6만 9천, 금융투자는 1,200 정도 이렇게 매도를 했네요. 오늘 개인들이 샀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아쉬움이 좀 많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면에 본주는 어떠냐? 본주가 53,400원이죠. 53,400원. 뭐 현재 있고, 오늘 JP 애들이 보니까 116만 정도 매수를 했는데 매도도 많이 해요. 223만 주, 그리고 CT가 85만 주 정도 매도를 했습니다. 외국인 254만, 기관 31만, 금투 20만 이렇게 매도를 했고요. 개인들은 218만 정도 매도를 했다, <laughs> 매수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오늘은 외국인들, 기관들이 좀 어쩔 수 없이 매도를 하는 것 같습니다. 결국은 끝났다. 한번 기다려 봅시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편안한 밤 되시고 저녁 맛있게 드십시오.